안녕하세요, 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충주에 위치한 수주 팔봉 등산로도 있고요. 저 건너는 차박하기 좋은 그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 저 출렁다리가 있죠. 네, 이렇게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아주 산수가 아주 아름답기로 유명하고 아주 빼어난 경관이 아주 경관이 뛰어난 곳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놓았어요. 예전에는 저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 깨서 버리고서는 이렇게 폭포물이 내려갑니다. 예전에는 와서 우리가 그러면 철렵이라 그러죠. 철렵을 많이 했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여기 이렇게 바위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네요. 그래서 이렇게 출렁다리가 있고 저기 올라가기 힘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인위적으로 <laughs> 이렇게 출렁다리를 만들어서 지금 올라가기가 참 너무 편리하게 잘 돼 있어요. 저 산꼭대기가 등산로가 있어가지고 계속 올라가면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만한 수주 팔봉이에요. 네, 저 맞은편에 보면은 그래핑장도 있죠. 예, 저기 차박하기 좋고 텐트 쳐서 캠핑하기 좋은 그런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매점도 있고 아주 또 식당도 있어요. 식당가 또 맛있는 그런 두부 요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좀 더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네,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계단을 올라가지고 출렁다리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어린아이들도 한 번쯤 와도 괜찮을 만한 그런 곳입니다. 힘들지 않아요. 그냥 천천히 올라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출렁다리 올라왔습니다. 아무도 지금 오후고 오늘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음 놓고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좋은데 까지 제가 올라갈 수가 없고 시간도 없어요. 이래 볼까요? 저 밑으로 보면은 물이 좋아요. 요쪽엔 수영하기 괜찮은데 저 밑에 있죠? 지금 잘 안 보여요. 이쪽에는 수영하면 안 됩니다. 거기가 깊어요. 위에 깊어서 수영에 너무 자신을 하고 들어가면 큰일 날 그런 곳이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보니까 더 좋죠? 예, 평일에 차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 그래핑장에도 불이 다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손님들이 차 있나 봐요. 소나무 이렇게 있고, 네, 여기가 입구에, 여기로 들어오는 입구. 이제 반대편에서 지금 찍는 거죠, 제가. 조에 사당 같은 뭐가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보면은요, 네, 여기 정자가 있습니다. 네, 여기 비문이 이렇게 예, 저쪽에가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좀 저기에 지저분해 보이는데 지저분하진 않아요. 깨끗해요. 저쪽에가 상당히 깊습니다. 그쪽에 들어가시면 위험한 곳이죠. 네, 평일인데도 이렇게 텐트를 치고 캠핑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차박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쪽에 있는 건물이 저게 화장실이에요. 화장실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글램핑장이에요. 글램핑을 겨울에도 하고 요즘에도 하고 있고, 네, 글램핑장입니다. 네, 이렇게 식당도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입구에 사람이 입구입니다. 네, 좋아요. 한 번쯤 오셔서 하룻밤 묵고 가면 좋을 만한 그런 곳이다. 텐트가 없으신 분은 또 글램핑장에서 주무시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 지금 여기도 쑥 들어간 부분, 쑥 지나가서 저 산쪽으로 간 데가 상당히 깊어요. 거기가 상당히 위험한 곳입니다. 물에 들어가시는 거는 조심해야 될 이런 곳이에요. 여기가 지금 요 밑에 폭포 밑에도 여기도 물이 많이 내려가는데 여기도 위험해요. 저렇게 문 앞에서만 발을 담그는 걸로다가 만족하셔야 됩니다. 여기 수영 잘 하신다고 사실 일단 큰일 나는 곳이에요. 해마다 저기가 사고가 많은 곳이거든요. 옛날에는 여기가 다슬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비도 많이 와서 다슬기가 많지 않아요. 옛날엔 참 많았습니다. 여기 다슬기 많았던 곳인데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잠깐이나마 우리 고장의 <laughs> 명소로다가 유명한 수주팔봉, 충주 수주팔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